아무래도 아침 체조에 무시무시한 이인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나저나 다들 괜찮으세요?
왜 이젠 공룡이 같이 춤춰주니? 리얼이네?
그럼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목요일 아침 식사 시간, 생각 밖으로 사람들은 모두 냉정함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.
냉정해, 냉정함?
어젯밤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왠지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.
아까 라라랑 보러 갔더니 새들이랑 같이 놀고 있다. 그 녀석은 안 무서워. 꽤 얌전한 공룡이야. 공룡은 새들의 조상이니까 사이가 좋을 수도 있다. 초식이고. 오늘 아침 반찬이랑 똑같네.
아무래도 그 공룡은 위험한 공룡은 아닌 것 같아요. 애당초 우리나라에 공룡을 단속하는 법은 현재로선 없답니다.
공룡이 어디 있겠어. 넌 그 공룡을 뭐라고 부를 거니? 브라키용.
브라키용! 이렇게 해서 무사히 공룡의 별명이 정해졌습니다.
뭔가 좀 공룡스러운 이름이죠? 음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그러고 보니 그 아저씨가 안개섬 스토어 앞에 있었다. 나쁜 박사. 사악하니 그 사람 이름이다. 민폐덩어리 박사. <laughs> 안개섬 스토어에서 공룡에게 줄 먹이라도 있는 거 아닌가. 조금이야 먹고 싶다. 마트라면 공룡이 먹을 수 있는 게 잔뜩 있을 거다. 돈 왕창 벌겠다.
어쨌든 사악한 박사는 아직 안개섬 스토어 앞에 있는 것 같네요. 왜 거기 있는 걸까요?
오케이, 이거.
Oh yeah! 오!
공룡이 무서운데 자세히 보니까 꽤 귀엽게 생겼다. 쟤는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
안개섬 스토어 앞에서 사악한 박사 발견! 사악한 박사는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걸까요?
틀렸다, 틀렸어. 말도 안 돼. 이 마을 사람들은 공룡 무서워하지 않는 거냐. 이래서 이 몸의 계획은 말짱 꽝이다.
마을 사람들이 공룡을 별로 무서워하지 않는 걸 보고 박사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났습니다. 그리고 짱구는 사악한 박사의 뒤를 몰래 쫓아가기 시작했습니다.
아무래도 문을 열어둔 채 안으로 들어가 버린 모양입니다.
그럼 바로 따라가요.
거기에는 굉장히 수상해 보이는 건물이 있었습니다. 박사는 이 안으로 들어간 게 틀림없습니다.
아, 근데 짱구 너무 귀엽다.
연구소 안에 있는 건 오직 박사뿐. 잠시 후 짱구는 무척 괴상망측하고 우스꽝스러운 박사의 춤을 보았습니다. 그건 박사가 타임머신을 조작해 공룡을 현대로 불러낼 때 추는 중요한 춤이었습니다.
짱구에서 중요한 춤이라고 하면은 그 부리부리 그, 그 뭐지? 그애 불렀을 때 아니에요? 그 항아리?
후아후아, 파우파우, 도와도와, 지리지리.
What?
니은이 들어간 글자를 빼고 마음속에 떠올리며 노다나, 임누마, 내신나, 냐냐이, 노연우, 녀과가, 냐로니, 류가라.
아,
모든 것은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다.
어머나?
이번에야말로 이 몸의 거대한 힘 앞에 사람들은 무릎 꿇게 될 것이다. <laughs>
이렇게 해서 두 번째 공룡이 현대에 나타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부끄러운 춤과 공룡을 불러들이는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짱구에게 들켜버린 박사는 자신의 비밀이 바깥 세상에 알려지지 못하도록 짱구를 여름방학 세계에 영원히 가둬두기로 마음먹었습니다.
이 몸은 너를 다시는 마을 밖으로 내보내지 않을 거다. 넌 여기에서 지내는 일주일간의 여름밤 영원히 반복하게 될 거다.
리제로야? 이거 time loop야?
영원히 반복하다니. 아저씨, 돈이 영원밖에 없어요.
울고 싶으면 실컷 울어라.
뭔가 성공할 때까지 계속 하나 보네요.
상당히 훌륭하군.
그냥 심취해버렸는데?
수문이 막고 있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없어요. 혹시 수문을 내릴 수 있으면 지나갈 수 있을까요?
내려버리면 안 돼?
어, 아, 여기서 밭이구나, 이게. 한신의 농원. 음.
호이, 호이. 오!
당근에 물을 줬다. 토마토에 물을 준다.
오!
이제 이걸로 이제 더 이상 돈 안 쓰고 채집할 수 있겠죠?
오!
자, 그림 일기 계속 써주고. 음, 벌. 미꾸라지. 주식회사 <laughs> 한신의 농원. 저시라고 써져 있는 벤치에 있다고? 어. 어? 뭐야?
어머나, 공사 중 통행금지 표지판이 없어진 것 같아요. 공룡이 지나가다가 부순 걸까요?
아, 아, 여기 거기네요. 게임이 조금 잘 모르겠네. 만 원을 얻었어요. 총 만 원을 얻었다는데? 이만 잘까요? 아니요.
짱구는 이제 슬슬 잠이 오는 모양이네요.
얌전히 자야 한다. 좋은 꿈 꾸렴.